안녕하세요. 송파구에 위치하고 있는 오성열쇠입니다. 웰콤 디지털 번호키, 카드키, 비밀번호 등록, 변경, 카드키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하시고요. 먼저 안쪽에 건전지 커버를 열으시고 등록 버튼이 있습니다. 한번 눌러주시고 사용할 비밀번호를 누르시고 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문을 닫기 전에 번호가 등록이 맞게 되었는지 확인하시고 닫으시는 게 좋고요. 카드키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번호를 등록하는 방법과 동일한데요. 먼저 문을 열어 놓으시고 안쪽에 등록 버튼을 누르시고 사용할 카드키를 사용하실 개수만큼 차례대로 갖다 대시면 소리가 납니다. 그러시고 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등록이 잘 되었습니다.